안녕하세요. 빈집입니다. 저는요. 안녕하세요. 빈집입니다. 저 지금 오늘 주말이거든요. 혼자 데이트합니다. 오늘은 저랑 제가 놀 거예요. 재밌게 놀아보겠삼? 일단 제 계획은 영화를 보거나 밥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고 집 들어가긴데 지금 영화를 볼까 말까 해요. 왜냐면 비도 오고 그래서 봐야겠지? 그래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오니까. 노래방도 홍코할 거임. 노래방, 영화, 밥 먹기, 카페, 사진, 앙나이. 아니, 사진 찍고 노래방을 왔는데 씨지브이에서 먼저 영화표를 샀어요. 사장님이 저 알아보셨어요. 제가 저번 주 토요일 날 거기 갔거든요. 그, 근데 <laughs> 조금 해, 웃긴 해프닝이 있었는데 그건 다음에 풀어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울었거든요, 거기서. 근데 사장님이 저를 알아버리고 어, 오늘은 혼자 왔네? 오늘은 안 울어? 이러시면서. 아무튼 노래를 부르고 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 불러! 영화 보고 올게요.
이건 물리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겁니까?
광고 차이.
그냥 물리치료다라고 생각해봐요.
일단 영화 보고 어, 이거요? 예, 영화 다 보고. 아, 개 힘들어. 일단, 일단 이게 나긴 해. 응. 와, 개 힘들어. 내 집에 가줄게. 일 층으로. 이제 어디 가지? 왜 이러니? 나 폰 요즘 다 떨어뜨려요. 저 폰을 지금 폰을 지금 일주일째 백 번 넘게 떨어. 마시멜로를 먹어줄 거예요. 바이바이. 아무튼 이 다운바를 먹어볼게요. 음, いただきます. 아니 여러분 이거 봐요. 제 숯, 숯이 묻었어요. <laughs> 이거 진짜 개추. 내가 제가 제일 아끼는 향수. 이거 진짜 좋아요 향수. 냄새. 스멜. 이거 진짜 삼 학년 때부터 애용했어요.